皆さんこんにちは. 이번 시간에는 동사의 의지형, 그리고 사전형 つもりだ, 그리고 의지형 と思う, 보통체형 らしい까지 다양한 표현들을 문장에서 만나보실 건데요. 첫 번째 표현으로 바로 갈게요. 먼저 동사의 의지형입니다. 이 의지형은요, 뭐뭐 해야겠다, 뭐뭐 해야지 정도의 우리의 의지나 계획을 나타낼 때 쓰이는데요. 일 그룹 동사 같은 경우에는 어미 부분을요, 오 단으로 바꿀게요. 그리고 우를 붙이겠죠. 이 그룹 동사는요, 루를 없애주시고 요를 붙여요. 그리고 삼 그룹 동사는 来よう, しよう 이렇게 요형인 의지형을 만들어주게 됩니다.